여기는 해운대 블루라인입니다. 근데 해운대는 아니고 송정입니다. 해운대에서 송정까지, 송정역까지 걸어왔고요. 1시간 정도 소요됐고, 이제 송정역에서 블루라인 열차를 탑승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편도 입장권은 8,000원이고요. 해운대에서 8,000원 주고 끊고 여기까지 걸어왔다가 지금 여기에서 다시 출발하려고 합니다. 자, 이렇게 이런 식으로 되어 있습니다. 여기는 송정입니다.
열차 왔네요.
자, 탑승해 볼게요. 자, 송정 기차를 탑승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탑승하는 겁니다. 자, 이게 보시는 바와 같이 미포 탑승하도록 하겠습니다.
일로 온네, 여보.
예.
이쪽으로, 저기 예안이.
우리는 이쪽으로 보자. 여기가 제일 좋다. 자, 이렇게 전면을 바라보는 기차입니다. 전면을 바라보는 기차.
파크 해운대 해변열차 탑승을 진심으로 환영합니다. 우리 열차는 미포정거장으로 향하는 열차입니다. 미포정거장까지 운행시간은 약 30분이며 미포정거장 도착 후에는
いただき誠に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전면을
今回の終点の미포駅に向かう列車です。
탑승하는 기차입니다.
미포駅まで約30分なります。
의석으로 이용하시는 승객 여러분께서는
열차가 출발합니다.
잡아주시기 바랍니다.
The train is leaving soon. Please hold the handle firmly if you're standing.
列车马上就要出发，请站着的乘客们抓住把手。まもなく列車が出発します。
30분 동안 출발을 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는 송정 해수욕장입니다.
송정동입니다. 송정동.
승객 여러분, 우리 열차는 송정을 지나고 있습니다. 송정해수욕장은 복잡한 도시에서 벗어나 자연의 아름다움과 순수함을 느낄 수 있는 곳입니다. 수심이 얕고 경사가 완만해서 가족 피서지로 인기가 많은 해수욕장이며 서핑의 성지로 각광받고 있어 사계절 내내 서퍼들이 몰려들어 활기가 넘치는 곳입니다.
We're passing by Songjeong Station. Songjeong Beach is where you can feel the beauty and purity of nature. It is a popular beach for family vacations due to its shallow water depth and gentle slope, and you can see many surfers all year round.
승객 여러분, 우리 열차는 현재 구덕포를 향하고 있습니다. 구덕포는 감성적인 분위기의 식당과 카페들이 많이 있어 바다 감상과 함께 추억 만들기에 좋은 곳입니다. 한적한 분위기의 구덕포 방파제에서 산책을 해보시는 건 어떨까요?
The next stop is Gudeokpo. You can find many attractive and nice restaurants and cafes here. We also recommend taking a walk at Gudeokpo Breakwater in a quiet atmosphere to make a good memory.
우리도 어디 갔다 그러면 딸내미가 다 챙겨가지고 다 해주지. 연희가 뭐 다 챙겨서
다 찾아가고 미리 예약 몇 번 해놔놓고 큰 거 몇 번 딱 해놓고 다.
나머지는 다 그때그때
잠시 후 구덕포 정거장에 도착하겠습니다. 내리실 문은 왼쪽입니다.
This stop is Gudeokpo. Gudeokpo. The doors on your left.
승객 여러분, 우리 열차는 지금 다릿돌 전망대를 향하고 있습니다.
다릿돌 전망대로 갑니다.
다릿돌은 전망대 앞쪽으로 놓인 암초가 마치 징검다리처럼 대마도까지 연결돼 있는 듯하다 해서 붙여진 이름입니다. 이곳은 바닥이 유리로 되어 있어 바다 위 하늘을 걷는 듯한 짜릿함을 느낄 수 있습니다. 다릿돌 전망대는 무료로 입장할 수 있고 강풍이나 우천 시에는 입장이 제한될 수 있습니다.
The train is heading for the Daritdol Skywalk. Daritdol is named because the rocks in front of the skywalk seem to be connected to Tsushima Island like a stepping stone. The floor here is made of glass, so you can feel the thrill of walking in the sky above the sea.
마산에 저도 연육도라고 있거든. 거기도 가면은 내가 그 바다에 위에다가 다리로 놔가지고 그 때는 진짜 관광차 많이 들어왔어.
Admission to the skywalk is free of charge and may be restricted in the event of strong winds or rain.
마산에 저 부산면 가는 쪽에 저도 연육도라고 있어. 거기도 관광차가 전에 많이 왔었거든. 그러니까 섬 하나를 한 바퀴 돌아. 다리 딱 건너가지고 와서.
우리 열차는 잠시 후 다릿돌 전망대, 다릿돌 전망대 정거장에 도착하겠습니다. 내리실 문은 왼쪽입니다.
저기가 다릿돌 전망입니다.
This stop is Daritdol Skywalk. Daritdol Skywalk.
다릿돌 전망대는 바닥이 유리로 되어 있습니다.
The doors on your left.
아, 여기서는 안 보이네. 여기서는 안 보이네요.
자, 여기가 바로 전망대 입구입니다. 그래서 저기 데크를 가다 보면은 유리 전망대가 이렇게 바닥이 다 유리로 되어 있습니다. 자, 출발합니다. 여기는 다리포 전망대입니다.
승객 여러분, 우리 열차는 지금 일출과 저녁 노을이 아름다운 청사포를 향하고 있습니다. 애니메이션 슬램덩크의 한 장면과 닮은 것으로 유명해진 청사포 정거장 앞의 횡단보도는 바다, 도로, 그리고 해운대 해변 열차가 만든 이색적인 장관으로 국내외 관광객이 많이 찾는 photo spot입니다.
We're approaching Cheongsapo, where you can enjoy beautiful sunrises and sunsets. The crosswalk in front of Cheongsapo Station, which became famous for resembling a scene from the animation Slam Dunk, is a photo spot frequented by tourists, with exotic scenes created by the sea, roads, and Haeundae Beach train.
네, 우리 열차는 마주오는 열차를 비켜가기 위하여 잠시 정차하겠습니다.
마주오는 열차를 위해서 잠시 정차하고 있습니다.
이거는 못하지. 진짜 정시간에 정시는 시간을 정해서 6시간 있어야 되는데. 그래 아깝다. 너무 늦게 들어가.
자,
그게 안 되는 거지.
그러면 딴 사람 그래, 그러면
본인은 안 된다 하고
尊敬的乘客。 우리 열차는 잠시 후 청사포 정거장에 도착하겠습니다. 청사포 정거장에서는 스카이캡슐을 이용하실 수 있습니다.
여기는 청사포 정거장입니다.
내리실 문은 오른쪽입니다.
This stop is Cheongsapo. You can access the Sky Capsule from Cheongsapo Station. The exit is on the right.
청사포 정거장에서는 사람이 많이 타겠다.
맞아, 이게 원래 이게
자, 청사포 정거장에서 출발했습니다. 아이, 귀엽다. 해운대 1번 조기구이 집은 망했네. 저렇게 크게 지어가지고.
이게 저기
우리 제일 많이 걸었다. 많이 걸었죠. 기차 타고 이 속도로 가는 거를 이 속도로 가도 30분인데.
승객 여러분, 지금 지나는 구간은 1985년 북한 간첩선이 침투했던 곳으로 지난 30여 년간 일반인의 접근이 차단되었던 지역입니다. 최근에 공개된 몽돌 해변에서는 파도와 몽돌이 부딪히는 차르르 차르르 소리를 들으며 힐링하는 시간을 가질 수 있습니다.
Now you're passing the spot where a North Korean spy ship infiltrated in 1985. It has been closed to the public for the past 30 years. At the recently opened Mongdol Beach, you can have a healing time while listening to rushing sound when waves hit the pebbles known as Mongdol.
여기는 청사포 다릿돌 전망대입니다.
이번 정거장은 해월 전망대, 해월 전망대 내리실 문은 왼쪽입니다.
This stop is Haewol Skywalk, Haewol Skywalk Station. Doors open on the left.
삐삐. 앞으로 나와 있나? 삐 그리는.
다 타겠나?
입구가 이제 저기가 입구였지. 입구가 반대편에 있네.
국립해양조사원에 따르면 달맞이고개 해월정 앞바다는 동해와 남해의 경계라고 합니다. 우리 열차는 현재 이 해월정 앞바다 동해와 남해의 경계 지점을 지나고 있습니다. 날씨가 좋으면 11시 방향으로 일본의 대마도를 볼 수 있습니다. 여기서부터 대마도까지의 거리는 48km입니다.
이야, 여기는 막 전망이
We are currently passing the sea of Haewoljeong Pavilion, the boundary between the East Sea and the South Sea.
전망이 좋네.
The waters of Haewoljeong Pavilion in Dalmaji Beach is the border between the East and South Sea.
여기서 대마도가 보인다.
우리 열차는 잠시 후 달맞이 터널, 달맞이 터널 정거장에 도착하겠습니다. 내리실 문은 왼쪽입니다.
The train Arrive at Dalmaji Tunnel Station shortly. Doors open on the left.
우리는 달맞이 송정에서 구덕포, 다리돌 전망대, 청사포, 영월전망대, 달맞이 터널, 이제 미포로 가고 있습니다.
승객 여러분, 우리 열차는 지금 해운대 미포 구간을 운행 중입니다. 바다 오른편으로는 해운대 해수욕장, 동백섬과 광안대교가 위치하고 있으며 중앙으로는 이기대와 오륙도를 보실 수 있습니다.
We are passing through Haeundae Mipo. You can see Haeundae Beach, Dongbaek Island, and Gwangan Bridge on the left side, and Igidae and Oryukdo in the center.
우리 열차는 잠시 후 마지막 정거장인 미포 정거장에 도착합니다. 모두 하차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재탑승을 원하시는 승객분들께서도 하차하여 게이트를 나가신 후 티켓을 확인하고 재입장해 주시기 바랍니다.
We will arrive at the last stop, Mipo Station.
해운대 블루라인파크 해운대 해변 열차를 이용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 남은 여행도 즐거운 시간 되시기 바랍니다.
Thank you for taking the Haeundae Blue Line Park Beach Train. We hope you enjoy the rest of the trip.
자, 지금까지 미포
非常感谢您乘坐海云台蓝线公车，祝您旅途愉快。
해운대 블루라인 열차였습니다. 지금까지 해운대 블루라인 열차였습니다. 감사합니다.
열차 마지막 역인 미포 정거장에 도착하였습니다.
역차에 도착하였습니다.
내리시면 양쪽 출입 모두 개방합니다. 안전하게 하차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즐거운 여행 되십시오.
안녕, 이제 끝났습니다.